어제 함께 나누었던 본문 말씀 가운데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이 석절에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져오는 영적인 성장의 몇 가지 단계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자녀들, 또 영적인 청년들, 영적인 아비들입니다. 영적 자녀들은 어떠한 사람들인가 보았더니 십이 절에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즉 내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거룩하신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은, 구원받은 자임을 막 알았을 때 바로 그때 영적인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또 십사 절에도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그러니까 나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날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되었다. 자, 영적 자녀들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영적 아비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지요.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태초부터 계신 천지의 창조주 주관자 모든 것에 지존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안다. 영, 영적 아비들이라고 합니다. 십사 절에도 아비들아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그 영적 지혜가 영적 아비들에게 있다 합니다. 근데 그 가운데 영적 청년들에 대하여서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십삼 절 끝에 청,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영적인 청년의 특징은 영적 전쟁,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다, 악한 자를 싸워 이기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도 보니까 그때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멘. 영적 청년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안에 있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기 삼아 모든 악한 것들과 죄와 악한 권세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들, 이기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과연 어떤 자들을 대상으로 싸우는 것일까요? 악한 자를 이겼다 할 때 바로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싸워 이겨야 할 것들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요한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교회의 처지가 어떠한지를 엿볼 수 있게 합니다. 당시 많은 적그리스도인들이 일어나서 그리스도인들을, 성도들을 미혹하는 마지막 때를 겪고 있다, 마지막 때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적그리스도가 도대체 누구일까?
이 적그리스도, 우리가 안티크리스토스라고 말하는데 이 안티크리스토스는 여러분 보통 안티팬이라고 쓸 때 쓰는 바로 그 안티입니다. 그러니까 반대하고 대적하고 저항하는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바로 이 적그리스도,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안티다, 그리스도에 대하여서 그렇게 반대하고 대항하는 자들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적그리스도의 몇 가지 특징이 본문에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적그리스도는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 안에 속하여 올바르게 함께하지 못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처럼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지 못하고 나갔다라고 말하죠. 즉 적그리스도인들은, 적그리스도는 우리 성도들과 바르게 교제하는 올바른 관계를 갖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거기서 나갔다라고 말하는데요. 아마 그들이 스스로 물러난 것은 아닐 것입니다. 교회가 진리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저항한 그 결과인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결과적으로 그들과 성도들이 서로 다른 부류에 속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을 증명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할 수 없다. 바로 이것이 첫 번째 적그리스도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 적그리스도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진리를 부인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그러나 적그리스도는 어떻다는 것입니까? 적그리스도는 진리를 알지 못하고 거부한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 진리가 무엇이길래 이 적그리스도는 거부하고 저항하는 것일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이십삼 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예수님이 구원자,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심, 바로 이것이 진리인데 그 진리를 거부하는 그, 그가 바로 적그리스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적그리스도의 특징이 나옵니다. 그것은 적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아멘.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지금 쓰고 있다 합니다. 이 미혹해 하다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로 플라나오라고 하는 말인데요. 길을 잃어버리게 한다 하는 뜻입니다. 길을 잃게 하는 것, 길을 잘못 들어 길을 잃어버리게 하는 겁니다. 기차가 레일 위로 가다가 그, 그, 그 레일 위에서 벗어나 탈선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넘어지고 쓰러지고 미혹시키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 당시에는 거짓된 교리를 가르쳐서 이 올바른 신앙의 길에서 탈선하게 했던 바로 소위 영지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가리키는 말이 바로 이 지금 요한 당시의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노시즘 또 노스티시즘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영지주의는 어떤 거냐면 영적인 지식을 숭상하는 기독교 이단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 성경의 말씀과 달리 영적인 신령한 지식을 아는 것, 그 앎이 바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이다라고 주장하는 이단이 바로 이 영지주의자들인데, 바로 그들에 대하여서 지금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적그리스도의 특징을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와 함께하지 못하는 그 속해 있는 근본 자체가 다른 분, 아, 다른 아, 이 부류, 또 진리를 부인하는 사람들, 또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는 것, 바로 이것이 적그리스도의 특징인데, 이 적그리스도 그 특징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안티크리스도 멀리 있지 않다는 겁니다. 적그리스도는 사실 우리들 주변에 아주 평범한 모습으로 늘 존재하고 다가오고 있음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생각들, 그 진리를 거부하는 저항들, 그리고 그것이 틀렸다라고 주장하는 말들, 이것이 다 적그리스도적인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것들, 우리를 영적으로 넘어지게 하는 것들, 왜곡되고 거짓된 교리들 다 적그리스도적인 것들입니다. 엊그제 국민일보 신문 미션, 아, 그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다루는 그 섹션에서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유튜브 속 영적 낚시꾼, 이런 사람 조심하십시오라고 하는 기사 글이 있었습니다. 요즘 유튜브가 엄청나게 많이 쓰이고 있죠. 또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하여서 온라인 예배 등 설, 설교 말씀, 성경 공부 등 아, 유튜브로 온라인에 엄청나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좋은 도구로 쓰여서 선포되고 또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아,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잘못된 것들도 도사리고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아, 신문 기사의 내용을 잘 인용하자면 자극적인 말, 극단적인 말, 약간의 거짓까지 가미된 말들로 치장된 그런 내용들, 그런 채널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 심지어 거기에는 이단이나 이단성 있는 가르침도 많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유튜브 낚시꾼이다, 그렇게 표현하더군요.
그러면 우리를 미혹케 하고 넘어뜨릴 수 있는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분별할까? 아, 이런 내용들을 주의하라고 그 신문 기사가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자극적인 내용으로 사람들의 흥미를 부추기곤 한다는 특징, 또 어, 과거 이야기를 하면서 과장하거나 거짓말을 섞지는 않는지 잘 살펴보아야 한다는 점, 또 종종 유튜브를 방송하는 사람이 개인 계좌번호를 올리고 방송하는 개인 채널 매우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또 한국 교회에 영향력 있는 목회자들을 자극적인 말로 공격해서 흥미를 끌고 자기만이 진리인 것처럼 말하는 것 조심하라고 합니다. 사회적 이슈를 자극적으로 다루면서 편향된 이념을 선전하는 것 주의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늘빛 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많이 유튜브 온라인 영상 많이 보고 계시죠? 과연 혹시 여러분들 보시고 흥미있게 관심 갖고 있었던 채널과 방송 가운데 제가 지금 방금 소개해드린 이런 부분에 걸리는 것은 없으신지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합니다. 깨어 있으셔야 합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도 요한은 한마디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시작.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아멘. 처음부터 들은 것 그 안에 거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들은 것 이거 지키라고 하는데 이 말 무슨 말이냐면 옛날 것만 고집하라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말은 예전부터 전해져온 그 진리의 말씀, 변하지 않는 진리 안에 늘 거하고 있어야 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믿음이 자꾸만 흔들리는 것, 또 세상의 시류에 이랬대, 이랬다 저랬다 끌려다니는 것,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십칠 절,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여러분, 바로 그것입니다. 변함없는 진리 안에 거하면 이십오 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이 있을 것이라고 그 하나님의 보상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즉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고자 할 때 우리를 기름 부으신, 즉 하나님의 영, 거룩하신 영, 성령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흔들리지 마셔야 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말씀, 성경의 말씀과 그것에 대하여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배워왔던 이 변하지 않는 진리 안에 늘 거하셔야 됩니다. 그저 영상에서, 인터넷에서, 또 주변에서 나의 흥미를 끄는 것, 내 관심을, 관심을 이끄는 것, 항상 어떤 새로운 다른 것, 자극적인 것, 야, 들었을 때 그래 이렇게 하면 당장 뭔가 세상이 바뀔 것 같아 라고 내 마음을 흔드는 것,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전부터 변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안에 우리가 잠잠히 거하고 그 말씀 붙들 때에 우리에게 생명이 있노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영적인 청년들로 거듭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강하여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늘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는 온갖 사단의 악한 것들과 흉악한 것들, 우리를 쓰러뜨리는 모든 영적 권세들을 말씀의 힘으로, 진리의 힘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의 청년들과 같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함께 하시며 우리를 늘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